저희는 바다향기 수목원에 왔어요.
어디부터, 일로 가야 되나?
일단 저거. <laughs> 어, 저거, 저거 해봐야 될 것 같아, 저거.
저거 해보게?
아, 이건 안 되겠다. 이거 머리, 머리가 안 돼. 오! 그치, 잘 되지? 야, 너 머리부터 안 된다니까. <laughs> 여기로 가서 이렇게 올라가야 돼. 오. 그럼 까불지 않고 이거 얹을게. 어, 죄송. 오, 이쁘다.
오.
오, 연꽃이네. 맞지? 아닌가?
맞아, 맞아.
여기 저거 보이나요? 저거 개 이쁨. 색깔이 너무 예뻐.
여기는 진짜 예쁘다.
인정. 허수아비 짤. 아, 진짜 덥다, 날씨.
응.
언제는 진짜 얼음, 얼음물 기본.
맞아. 너무
<laughs> 다 왔어, 다 왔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상상전망대.
예! 오, 여기 이쁘다, 바다.
저희 나가고 있어요.
재밌었다.
근데 너무 더워요. 여기에
제 쌈장인데?
조용. 게쌈장 안 보여요. 놓고 끝. <laughs> 따로 넣는 거 없음. 이렇게 싸서 음. 잡채 먹방은 실화야?
네.
밥을 다 먹었습니다.
당 충전을 하러 고고싱.
나 사실 안마 이 망마.
와우.
어허, 그런 리액션 아주 안 좋아요.
와우.
Oh my God!
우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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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back back! Oh my God, gorgeous.
귀여워.
깜짝이야. 어머 어머. 지금 자기 찍어달라 얘기하는 거야. 어, 이건 귀엽다. 아, 잘 어울리잖아. 잘, 잠깐만, 잠깐만.
응.
<laughs>
이거 뭐야?
몰라, 야, 그냥 찍어. 어차피 몰라.
음, 잘 나왔네.
좋아, 좋아. 이게 저희예요. 방금 보신 화면이 저희가 아니라 이게 저희라고요. 아시겠어요? 대박이다, 얘들아. 여러분, 이 열정 보이십니까? 마리나.
마리나.
<laughs> 시설 폐쇄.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한 시설 폐쇄가 돼서 못 갈 것 같아요, 등대는.
등대가 저기 있는데. 아쉽네.
우리나라가 금수산물을 왜 많은 거야?
요트 타러 가는 중.
아, 이거 빨리 자랑해야지.
사람이 많으니까
<laughs> 이거 모자이크 처리해야 돼?
몰라서 누르면 문 열려요.
<laughs>
아, 네네.
지금이 물 제일 많이 빠져 있을 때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타고 내릴 때는 얘가 조금 더 올라.
나 처음이야.
나도.
사실 배랑 안 친해. 야, 갑자기 속도 안 좋아.
틀이랑 그런 것도 크기 조절하시면 되니까 가능하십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쪽이 이제 주차장이라고 생각하시는 곳인데요.
네.
지금처럼 방파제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자리에 앉아주셔야 갈매기 먹이주기 체험 진행할 건데요.
네. 네.
혹시 새우깡을 준비를 해오셨나요?
네.
우와!
던져, 던져.
아니.
오, 오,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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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라고 난리잖아! 무서워! 야, 너왜?
맞아.
멀리 그래서 손끝으로 살짝 잡으시면 낚아채갑니다.
더워.
오른쪽으로 올려주세요. 생각보다 배가 민감해서 많이, 많이 돌아가기 때문에.
요트, 요트.
완전 도장. 이거 진짜 돈 주고 올만합니다, 여러분.
인정.
저희 이제 다시 전곡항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진짜 돈이 안 아까운.
진짜 강추. 저희 플랜 중에 제일 완벽한 플랜.
응.
짠. 저희 요트 타고 올라왔어요.
요트.
이제 안녕.
전곡항 많이 오세요.
저 많이 오세요.